안녕하세요. 그린그린입니다. 사월이 되어서도 날씨가 추웠다 더웠다 요동을 쳤었는데 이제야 정말 날이 따뜻해져서 봄이다 싶더라고요. 이제 나가서 꽃 구경도 할만하고 새싹들이 너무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 산책할 맛이 나는 요즘이에요. 오늘은 다이소 신상 몇 가지 포함해서 정말 살림에 유용한 제품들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한번 써보면 없을 때로는 돌아가기 힘든 그런 꿀템들만 모아서 알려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. 첫 번째 제품 반투명 칸조절 바구니입니다. 수납템 맛집 다이소에 또 새로 나온 수납용품 두 가지 소개시켜드려요. 안에 담을 물건에 따라 칸막이 위치를 조절할 수 있는 바구니예요. 바구니에 따로 칸막이를 넣어줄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칸막이가 슬라이딩으로 움직이는 방식이라 내용물 사이즈에 따라 쉽게 칸 조절이 돼요. 이렇게 같은 시리즈의 바구니와 옆면을 결합해서 사용 가능해서 넓은 서랍 공간을 좀 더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답니다. 또 다른 제품 반투명 삼 단 칸막이 수납함입니다. 이 제품은 내부 칸막이 위치를 조절해서 다양한 소품들을 수납할 수 있고 칸막이와 내부 수납 공간 옆면에 돌기가 있어 이 부분에 맞춰 칸막이를 끼워 넣으면 칸막이가 원하는 위치에 고정이 돼요. 삼 단으로 되어 있는 각 수납함을 이렇게 위아래로 체결한 뒤 맨 윗뚜껑에 있는 손잡이로 가지고 다니기도 편한 수납함이에요. 저는 비상약품이나 충전 케이블 또는 아이가 사용하는 자잘한 용품들을 수납하기에도 좋아 한데 이렇게 모아두었다가 필요할 때 한 번에 꺼내 쓰고 정리해두기 좋아요. 필요하면 추가로 더 구매해서 아래로 계속 연장할 수도 있답니다. 다음 제품 백인백 메쉬 토트백입니다. 토트나 숄더백 안에 이너 백으로 사용하기 좋은 파우치예요. 한쪽에는 작은 포켓 네 개와 큰 포켓 두 개, 반대편에는 큰 포켓 두 개가 있고 양쪽으로 지퍼 포켓 두 개와 메인 수납 공간이 있어 가방 안에 돌아다니는 자잘한 물건들을 정리해서 넣어두기 너무 좋아요. 특히 에코백 같은 내부 공간이 나뉘어져 있지 않은 가방에 사용하기 너무 좋은데 그 중에 이 무지 주트마이백에 사용하면 찰떡이더라고요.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 내용물이 다 보여 어디 있는지 찾기도 쉽고 손잡이도 달려있어 다른 가방으로 내용물 옮길 때 한 번에 들어 옮길 수 있어 너무 편해요. 가방을 계속 사용하다 보면 가방 속도 지저분해지는데 이렇게 이너 백을 넣어 사용하면 가방 내부가 더러워지지 않아 그 점도 좋더라고요. 이 이너 백은 사실 세탁 불가라고 여기 쓰여 있긴 한데 저는 가볍게 물 세탁했는데 마르기도 금방 마르고 깨끗하게 세척돼서 문제 없더라고요. 다음 제품 사각튀김망입니다. 요런 사각튀김망이 다이소에도 나왔어요. 그런데 삼천 원 가격에 무려 스테인리스 삼공사라고 하더라고요. 이 다이소의 미친 가성비는 정말 어디까지 가려나요? 말 그대로 튀김망이니 소량으로 튀김할 때 사용하면 좋은데 이 망이 깊고 손잡이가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어 야채나 방울토마토 같은 것을 조금씩 세척하거나 데칠 때 사용하니 좋더라고요.
다음 제품 양념통 보관함입니다. 주방에서 자주 사용하는 작은 양념통들을 놓아둘 수 있는 보관함이에요. 소스나 기름이 잘 스며들지 않는 고무나무 소재로 되어 있어 기름병이나 양념통을 놓고 사용하기 좋죠. 작은 종지에 다양한 소스 담아야 할 때 한 번에 놓고 이동하기도 좋고, 저는 파인아미 사용하면서 이 향신료 포트를 놓을 자리가 좀 애매했는데 그렇다고 거치대에 몇만 원 주고 사기는 좀 아깝고요. 그런데 세상에 이걸 위한 제품인 듯 너무 딱 맞는 사이즈인 이 제품을 다이소에서 발견했을 때 정말 유레카를 외쳤답니다. 다음 제품 네오플램 글라쎄Z 진공 밀폐용기입니다. 요즘 식재료 값이 무섭게 올라 저는 장 볼 때마다 후덜덜 하던데요. 그래서 최대한 알뜰하게 끝까지 사용하려니 진공용기가 답이더라고요. 진공용기 중에서도 플라스틱 사용을 최소화한 이 아이가 제 마음을 사로잡아서 여러분들께도 소개시켜드리려고 데려왔어요. 글라쎄지는 뚜껑까지 유리로 되어 있어 미세 플라스틱 걱정도 없고 위, 아래, 옆 어디서 봐도 내용물이 잘 보여 음식물의 남은 양과 상태 확인이 바로바로 가능해요. 뚜껑은 날개가 두 개라 양쪽만 여닫으면 되어 편하고 패킹이 일체형이라 세척 시 훨씬 수월해요. 뚜껑은 강화유리로 되어 있어 뚜껑째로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하고 식세기 사용도 당연히 가능해요. 용기 부분은 내열 온도가 사백 도까지 견디는 내열유리라 오븐과 에어프라이어까지 사용 가능해 저장용기뿐 아니라 요리용으로까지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 정말 좋더라고요. 금방 잘 상하는 딸기, 수박 등을 보관해서 테스트해보니 딸기는 보관한 지 일주일 되었는데 거의 사왔을 때 상태 그대로예요. 수박은 보관한 지 십 일 정도 되었는데도 물도 하나도 생기지 않았더라고요. 파, 마늘 등도 조금 더 오래 보관해보고 다음 영상에서 상태 또 말씀드릴게요. 네오플램 글라쎄지는 오월 십이일부터 공동구매 진행 예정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알람 신청해두시고 조금 더 착한 가격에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제품 탄산 김 빠짐 방지 캡입니다. 마시고 남은 탄산음료 그대로 뚜껑만 닫아두면 탄산이 조금씩 빠지기 마련이라 나중에는 그냥 맹물처럼 되잖아요. 그럴 때 이 귀여운 하트캡 사용해보세요. 남은 탄산음료 병의 입구를 이 하트캡으로 잠궈주고 하트 펌프를 뽁뽁뽁 눌러주면 안쪽으로 공기가 들어가 압력이 가해져서 탄산이 쉽게 빠져나오지 않아요. 물론 완전히 백 퍼센트 차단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보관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음료에 탄산이 덜 빠져 있더라고요. 페트병 탄산음료 자주 드시는 분들 필수템이 될 것 같으니 다이소에서 보이면 꼭 집어오세요. 다음 제품 다용도 라벨 테이프입니다. 저는 냉장고 용기나 팬트리 박스 labeling 할 때 사실 이런 아크릴 마커펜이나 초크펜 사용하기도 하는데요. 이게 물로 닦으면 지워지긴 하지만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지울 때는 용기 재질에 따라 자국이 좀 남기도 해서 걸리는 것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라벨 테이프를 이용해서 labeling하는 것이 놓는 방향에 따라 다시 떼었다 붙였다 할 수도 있고 나중에 떼어낼 때도 제일 깔끔한 방법이긴 하더라고요. 이 라벨 테이프는 이렇게 볼펜이나 네임펜 등 유성펜이라면 다 잘 써지는데 이 테이프의 킥은 오돌도돌하게 격자무늬처럼 되어 있어 손으로 뜯어도 이렇게 직각으로 깔끔하게 뜯어진다는 거예요. 이렇게 원하는 길이로 쉽고 깔끔하게 뜯어 쓸 수 있다는 것이 최고의 장점이죠. 간단히 사진이나 메모 붙일 때도 사용하면 좋답니다.
오늘 소개드린 제품 어떠셨나요? 별건 아닌 것 같아도 조금씩 만족감을 주는 제품들이 모이니 매일 하는 살림도 점점 즐겁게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공동구매 정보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표기해 두었으니 확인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들도 소소하지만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여유 가지시길 바라면서 저는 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바이!